주변 분들 반응은 어떠세요?
주변 분들 반응은 별로 좋지 않아요.
네, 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오늘은 너무너무 매력적인 컬러의 차량의 오너분께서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용인에 살고 있는 김도훈이라고 합니다. 이 차량은 23년식 아테온 페이스리프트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이륜 전륜 구동이고요. 금액은 이제 할인 다 받아서 이제 5천만 원 정도,
할인을 얼마나 받으신 거예요?
1200 정도 받았습니다.
확실히 폭스바겐이 할인이 좀 많이 <laughs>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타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이거는 이제 한 10개월 정도 됐습니다.
10개월.
네.
혹시 보험료는 어떻게 될까요?
보험료는 자차 포함해서 한 80만 원 정도.
80만 원. 그러면 이거 구입하실 때 금리라든지 이런 건 어떻게 됐을까요?
저는 그냥 현금으로 사서.
아, 현금으로 그냥 5천만 원 다 넣고 구입을 하신 거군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럼 실내 들어가서 더 이야기 나눠보시죠. 그럼 이 차량을 구입하실 때 같이 고민했던 차량도 있을까요?
사실은 이 차를 살 때 제가 이제 주행거리가 좀 많기 때문에 이제 전기차를 알아봤었습니다.
오.
네, 전기차는 이제 그 당시에 나왔던 게 i4, BMW i4랑 이제 테슬라 모델 Y 이렇게 두 개를 봤었는데, 이제 테슬라 모델 Y는 그 당시 가격이 거의 1억에 가까웠었어요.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못 샀고요. 그 다음에 i4 같은 경우에는 이제 7천만 원 정도, 이제 옵션을 이제 세 가지를 뺀 거예요.
네.
옵션을 세 가지를 빼고 700만 원을 올려가지고 1년 반 걸린다는 차가 3개월 만에 나온 거예요.
네. 오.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와, 되게 좋다라고 하고 봤는데 이제 그렇게 됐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다 취소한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그냥 취소를 하고 <laughs> 네, 그러다가 전기차 못 사고 결국 이 차를 사게 됐습니다.
그럼 얘는 연비가 좀 괜찮은가요?
얘가 한 17에서 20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오, 잘 나오네요.
네.
보통 출퇴근 그 거리가 어떻게 되세요?
편도 한 40km 정도 되는데
40km. 한 달 유류비가 어떻게 될까요?
유류비는 35만 원 정도 나옵니다.
오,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네요. 연비가 좋아서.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근데 이 차량을 딱 사야겠다라고 느끼셨던 매력 포인트가 있을까요?
사실은 이게 이 차가 너무 예뻤어요. 네, 처음에 봤을 때 너무 예뻤고, 그 다음에 실내에 타봤는데 실내가 굉장히 넓었고, 이제 옵션들이 다른 차들에 비해서 이제 많이 있었고, 네, 그런 것들이 좀 매력으로 나와서 이제 구매를 하게 됐죠.
네. 컬러도 사실 선뜻 선택하기 어려운 컬러인데 어떻게 이 컬러를 선택하셨을까요?
네. 그러니까 원래 시승차가 이 파란색이었어요.
네.
시승차가 파란색이어서 파란색을 타보고 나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홀라당 이제 파란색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laughs> 어떠세요? 타니까?
처음에는 예뻤는데 지금은 조금 질렸어요.
네. 아, 확실히 튀는 컬러들이 좀 빨리 질리나 봐요.
네, 네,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frameless door잖아요. 이 부분은 어떠세요?
아무래도 요 가격대에서 frameless door 차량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 부분이 사실 구매하는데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친 것도 있어요.
아, 이 디자인도 예뻐가지고.
네, 맞습니다.
실내 이런 인포테인먼트는 어떠세요?
사실 공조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용하기는 편리한데 이제 여기 이제 모니터가 이제 쓰기가 좀 불편하기도 하고 시인성이 별로 좋지 않아요.
네. 아, 그래요?
이게 위로 가 있잖아요. 원래는 위로 가 있고 공조기가 이게 밑으로 가 있어야 되는데 얘는 이제 반대로 돼 있기 때문에 운전하면서 이거를 보기가 조금 시야가 조금 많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아, 네.
아이폰을 주로 사용하는 사람들한테 맞춰서 만들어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저같이 갤럭시를 쓰는 사람들은 이 프로그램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하는 부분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쓸 때 잠깐 오류가 많이 나기도 하고 하는데 뭐 딱히 내비게이션만 본다고 하면은 뭐 그 정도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스타트 버튼이 블루 컬러네요?
아, 이거는 제가 3,000원 주고 붙인 거예요.
아. <laughs>
<laughs> 원래 은색으로 돼 있고요. 이제 깜빡깜빡 불이 들어오는데 제가 그냥 차량이 파란색이니까 얘도 이제 파란색이고, 그때 이제 한창 전기차를 못 사서 전기차가 이제 약간 파란색이잖아요.
네. 네.
<laughs> 그런 것도 조금 나름대로 있어서 이거 3,000원 주고 네, 제가 하나 인터넷으로 사서 붙였습니다.
네. 아, 그러셨군요. 혹시 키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179cm. 헤드룸 공간은 이쪽 뒤통수 조금 약간 좀 닿는데 위쪽은 닿지 않아요. 그래서 네, 헤드룸 공간도 별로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legroom도 엄청 여유가 있거든요, 지금. 그리고 센터 터널이 좀 높긴 하네요. 아무래도 전기차가 아니니까.
네, 이 차는 또 사륜구동 모델이 있다 보니까 여기가 센터 터널을 좀 높게 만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뒤쪽에 열선 있고 공조 있고. 트렁크 공간은 어떠세요? 이게 또 열리는 게 엄청 넓게 열려서 트렁크도 되게 예쁘던데.
네, 트렁크도 이제 유리까지 같이 열리기 때문에 한 500리터 정도 되기 때문에 네, 이 뒷좌석도 폴딩이 되면은 또 한 1000리터 가까이 실을 수가 있어서 네, 트렁크 공간은 동급 대비 제일 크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트렁크 공간 진짜 넉넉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보통 짐을 좀 많이 싣고 다니세요?
네, 평소에 이제 양배추를 많이 싣고 다니긴 하는데 <laughs> 네.
또 식당을 운영하셔가지고.
네. 이게 폴딩 접어가지고 양배추 한 15개까지 싣고 다니기는 합니다.
그러면은 어떤 부분이 바뀐 거죠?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여기 앞에 공조 장치가 디지털로 바뀌었고요. 터치 이런 걸 들어갔고 핸들 열선이 들어갔어요.
아, 원래 핸들 열선이 없었군요.
핸들 열선이 없었더라고요.
오.
그리고 이제 앞에 이제 주간 주행등이 앞에가 조금 더 길게 이제 하나가 더 빠진 게 있고요. 트렁크 보면은 열림 닫힘 버튼이 있는데 열림 닫힘 버튼 옆에 그 버튼을 누르고 이제 이탈을 하면, 벗어나면 트렁크 문이 자동으로 닫히는 기능이 있었어요.
네. 네.
근데 그게 빠지고 이제 발로 킥 모션으로 해가지고 이제 밑에 하단을 발로 이제 차면은 이제 문이 닫히는 그걸로 이제 바뀌었더라고요.
네. 차면. 더 좋은데요?
근데 그거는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양배추 꺼내고 차면 되시잖아요.
아, 맞습니다. 그거 되게 좋아요.
<laughs>
네, 잘 쓰고 있어요.
옵션 같은 거는 좀 괜찮으세요?
있을 거는 다 있는데 부품에 대한 옵션들도 부품이 있잖아요.
네.
그럼 부품에 대한 퀄리티는 조금 낮은 것 같아요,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아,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후방 카메라가 있지만 그 후방 카메라의 화소수라든지 이런 것들은 조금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네네.
네. 아,
물론 센서나 이런 부분은 비슷하겠지만 이제 그런 자질자질한 옵션들을 따지다 보면은 좀 퀄리티가 한 단계 낮은 거를 쓴 것 같다는 느낌이 받을 때가 많아요.
네. 그럼 잘 쓰고 있는 옵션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그 핸들이 한 바퀴만 돌려도 다 돌아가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이제 그런 유턴할 때 핸들 한 바퀴만 돌려도 되는 그 XDS라는 기능인 것 같은데, 그런 기능들은 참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구입하고 나서 제일 만족스러운 부분은 어떤 걸까요? 이 아테온이라는 차량을 구입하고 나서?
가장 좋은 거는 연비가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자인이 예뻐서 네, 그냥 볼 때마다 조금 기분이 좋아진다 할까요?
네. 진짜 딱 우리가 말하는 스포티함의 정석 같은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가격에 이런 유려한 디자인의 차를 가질 수 있는 거는 흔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주변 분들 반응은 어떠세요?
주변 분들 반응은 별로 좋지 않아요.
<laughs> 왜요?
일단은 이제 디젤이라는 거, 2023년에 디젤을 샀다는 거, 이제 그거를 제일 뭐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폭스바겐이라는 거, 예, 그 폭스바겐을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이 차 전에도 폭스바겐을 탔거든요.
아, 어떤 거?
저는 골프 6세대를 탔는데 그거를 10년을 탔어요.
아, 진짜요? 오. 네.
10년을 20만 킬로 10년을 타갖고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래서 저는 폭스바겐이 굉장히 만족했거든요.
그것도 연비 진짜 좋잖아요.
골프는 한 25까지 나왔어요. 그냥 운전하는 재미는 얘보다도 훨씬 좋았거든요.
얘 승차감은 어때요?
좋긴 좋아요. 좋은데 물론 골프보다 좋다는 거고, 제가 더 비싼 차를 타봤지만은 그런 차들에 비하면은 전혀 비빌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비빌 정도는 아니다.
네.
지금 한번 넣어볼까요?
네.
근데 이 정도면 뭐 괜찮지 않아요?
요게 이제 15단계로 이제 서스펜션이 조절이 되잖아요. 근데 사실 그 15단계까지 그렇게 세분하게 나눠놓을 필요가 있었나, 그냥 한 5, 6개로만 나눠놨어도 충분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 저는 항상 가장 소프트하게 놓고 타곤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거를 가장 하드하게 놓고 타면 조금 달구지 같아 가지고 저는 조금 싫어해요.
네. 아, 진짜요? 차이가 확 나는구나.
네, 그래서 이렇게 놓고 타면 이제 네,
오! 진짜 딱 노면에 그게 <laughs> 크랙이 더 잘 느껴지는데요?
네, 여기 넘어보면 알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딱딱.
오, 딱 단단한 느낌이 드네요.
네.
여기 클러스터 가운데 지도 나오잖아요.
네.
이거는 좀 볼만하세요?
아, 요거는 이제 순정 내비게이션이거든요.
네.
티맵이나 이제 카카오 내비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볼 필요가 없어요.
아, 그냥 멋으로 띄워 넣으신 거예요?
이제 이게 자동으로 떠가지고요. 이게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내비게이션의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에서 이제 경로 설정을 하면은 이 여기 가운데 계기판이 자동으로 뜨게 돼 있어요.
아, 그래요? 순정으로 뜨는구나.
네, 그래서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이제 많이 문의를 해봤는데 안 뜨게 좀 해달라 그랬는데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오.
그래서 아, 네, HUD 있습니다.
HUD가 있나요?
근데 저는 안 켜고 다니는데 이렇게 켜지는데 얘는 팝업식으로 나와요.
네. 아, 팝업식으로 나오네요?
그래서 이제 팝업식이어서 싫은 게 아니라 이제 얘를 키면 팝업식은 이제 뚜껑이 열리고 이 안에서 이제 유리가 나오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 뚜껑이 열린 그 부분이 너무 새카만 부분이 유리창에 너무 잘 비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자꾸 앞에 전방 시야를 좀 많이 가려요. 그래가지고 제가 운전할 때 이제 그 검정색 부분이 지금도 이렇게 앞에 네모나게 보이거든요.
네.
그게 이제 너무 불편해가지고 이제 평소에는 안 켜고 다닙니다.
그럼 이런 부분 말고 또 단점이 있을까요?
뭐 이제 통풍 시트?
통풍 있잖아요.
통풍 시트가 있는데 통풍이 별로 시원하지 않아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예전에 이제 제네시스를 타봤을 때는 엄청 시원했거든요.
네. 아, 현대기아가 <laughs> 확실히 좀 시원하죠.
엉덩이, 네, 그러니까 엉덩이가 시리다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 시원했는데 얘는 제가 3단까지 있지만 2단, 1단을 써본 적이 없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무조건 3단을 하는데 한여름에도 3단을 켜도 이게 틀은 건지 안 틀은 건지 좀 구별이 안 될 정도로 조금 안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제 고장이 난 건지 아닌지 이제 센터에 한번 맡겨보기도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까지는 그렇게 돼 있습니다.
네. 그냥 원래 이럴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게 빨아들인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외국 제품, 독일 제품은 바람을 시트에서 빨아들이는 거지 선풍기처럼 바람을 내보내지 않고 빨아들이기 때문에 조금 약하니까 에어컨이랑 같이 켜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디젤이라서 조금 소음은 있는 것 같다고 하셨잖아요. 진동 같은 건 어떠세요? 시동을 건다든지.
사실 진동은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사실 그 아테온 예전에 타시던 분들 말 들어보면 썬루프에서 소리가 난다, 앞에서 무슨 찌걱찌걱 소리가 난다 이런 말 많이 하셨는데 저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네.
네.
다행이다.
네, 오늘 이렇게 아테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제 예쁜 차 사서 이제 칼라도 예쁜 차 사서 이제 이렇게 차도녀 TV에도 출연하게 되고, 네, 이제 제 차를 이렇게 예쁘게 소개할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어떤 분들에게 이 차를 추천한다 그런 거 있을까요?
이 차는 사실 조금 저처럼 이렇게 유니크한 색상을 고르신다면 젊은 여성분들, 네, 타시기 좋을 것 같아요. 차가 좀 커 보이긴 하지만 네, 편의 장비들이 많이 있고 센서들이 잘 작동되기 때문에 여자분들 충분히 잘 운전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굉장히 예쁘니까 예, 젊은 여성분들한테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예쁜 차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